여기는 어 상대 한번 야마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상대 야마돌도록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음, 일단 ladder 점수도 한번 체크해보도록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음, 말이 없네요. 오늘 스진남 할 때 땡더블을 어, 시청자분께서 사용하셨잖아요. 어, 땡더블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다시 한번 강의 갈게요, 여러분들. 땡더블로 출발해볼게요. 침묵 사절하네요. 예, 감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고맙네요. 듣던 중에 고맙습니다. 침묵 사절이라고 하네요. 게임이나 하셈. 네, 감사합니다. 땡더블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테란전입니다. 땡더블. 어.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존나 진지하게 얘기했어요. 게임이나 하셈. 침묵 사절. 자, 땡더블 제대로 갑니다, 여러분들. 테란전 땡더블 잘 보고 따라오세요. 최적화니까. 자, 유튜브에 강의 영상도 있는데 오늘 하신 분 계셨기 때문에 오랜만에 갑니다. 땡더블로 출발해가지고 상대 한번 일꾼 오질나게 한번 털어보도록 하죠. 그죠? 열두 번째 나온 probe 앞마당 쪽 내려갑니다. 그러면 삼백, 삼백 대 내려가게 되거든요. 보통 최적화를 하게 되면. 자, 내려와 오면은 딱 사백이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맞죠? 바로 미네랄 팝니다. 넥서스 찍고 미네랄 파요. 정확히 따라하세요. 정확히. 어설프게 따라하면은 안 하는 것만 못할 수가 있어요. 정확히 하실 때에는. 자, 올라오면은 백오십이 됐죠? 십이 게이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probe 찍습니다. 십이 넥, 십이 게이트예요. 그리고 십삼 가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확하게 따라하셔야지만 상대에게 심각한 위압감을 줄 수가 있는 땡더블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probe 한 개 더 찍어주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인구수가 십오가 되죠. 맞죠? 여러분들 인구수가 십오가 되는 거 맞습니까? 예, 맞아요. 자, 정확히 보세요. 가스통 두 마리 넣어주고 바로 사이버 올려줬고요. 그리고 자, 게이트 눌러줍니다. 사이버 이후에 게이트입니다. 그리고 인구수 십오 대 바로 zealot 찍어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zealot. 앞마당 완성되기 직전에 probe 네 마리. 네 마리. 일, 이, 삼. 요렇게 부리정 해놓으시면 좀 더 편해요. 완성되자마자 probe 두 마리 찍으세요. 자, 여러분 인구수가 몇입니까? 십육, 십구조 현재. 십구 상태 맞습니까? 맞죠? 예.
자, 그리고 dragoon 한 기 바로 두 마리 생산해 주시고요. 이러면 인구수가 이십삼이 됩니다. 맞습니까? 예. 이십삼 맞죠? 이십삼 대 바로 사업 맞죠?
베스핀 가스가
예. 그리고 바로 pylon 이십삼 pylon이에요.
미네랄이
그리고 probe 두 개. 이십삼 대 pylon 짓고 probe 두 개. 그러면 인구수가 이십오가 되죠. 그죠? 현재 zealot은 요쪽 여기 상대가 어디 쪽으로 오는지 보기 위해서 여기다 놔둡니다. 예. 여기 보는 거예요. Vulture 확인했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Dragoon 나왔죠? Dragoon 생산해주고, 자, probe 싸워줍니다. Probe는 찍어주시고 싸워줘요. 나가줍니다. 싸워줍니다. 다시 빼주고요. 크게 의미가 없죠. 그죠? Probe 싸워주고 계속 들이대네요. 이 오바라는 걸 알아야 될 텐데 모르네요. 아직까지 이 양반이. 그러고는 꾸준하게 생산. 추가타 나왔죠. 뭐 크게 쫄릴 필요가 없는 거 맞습니까? 맞죠? 에스씨비 잡아주고 pylon 하나 늘려주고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Probe 찍어주고 마탱이 쭉 갔죠? 지지가 안 나오네. 바로 나가네. 그죠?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최적화로 해주시면 어, 요런 식의 bunkering과 vulture까지도 완벽하게 막아내면서 밀어내면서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Still waiting for this world to
질질 싼다. 질질 싸.
good reason, can't find hope to believe in.
자, 상대의 입장 한번 보여드립니다. 상대 입장을 보여드리려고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제 입장은 봤잖아요. 그죠? 테란의 입장에서 한번 보세요. 자, 테란의 관점에서 볼게요. 사 배속으로 봅니다. 프로토스는 제 화면 다 봐, 봐, 보셨기 때문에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고, 잘 보세요. 테란이 어떤 상태, 어떤 심리를 가지게 되는지. 십일 barrack 십일 가스. 그죠? 예. 십일 barrack 십일 가스 최고 factory가 빠른 build입니다. 상대의 build. Factory 지었죠? 빠른 factory예요. 십오 factory 제일 빠른 factory입니다. 지금 현재 지은 게. 땡더블을 확인했습니다. 첫 서치로. 첫 서치로 확인을 한 상황. 가장 빨리 테란이 정찰을 했고 가장 빨리 올린 factory 상태에서 지금 현재 어, 대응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 점을 숙지를 해주시고요.
자, 테란의 입장에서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 게임 시작 삼 분 이십 초입니다. 삼 분 이십 초예요. 팩토리가 이제 완성이 됐어요. 예, 현재 미네랄 삼십오 원이 있고요. 마, 마린과 vulture를 찍고 있고 서플을 찍고 있는 이 단계인데, 프로토스가 앞마당 넥서스가 완성이 되고 어, 돌아가고 있어요. 그죠? 돌아가고 있고 사이버가 이제 완성된단 말이에요. 인제 팩토리가 완성돼가지고 팩토리 찍었는데 어, 기분이 상당히 더럽다는 거예요. 그죠? 예. 기분이 되게 더럽, 더러운 상태 지금 현재. 어, 느낌이 상당히 불쾌해. 이런 상황 자체가 테란 입장에서는. 자, 그러기 때문에 command를 지금 어느 세월에 지금 짓겠냐고 여러분들. 예? 그러니까 마린 쉬지 않고 뽑으면서 vulture와 에스씨비까지 대동을 해서 오는 거예요.
아, 제이에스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맞죠? 예.
혹시 땡렉 한 번만 더 해주실 수 있나요?
제이에스님께서 이천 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예. 지금 땡렉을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또다시 조금 약간 무리한 부탁을 좀 해주시네요. 예. 리플을 좀, 어, 봐주셨으면 좋겠는데. 예. 음. 지금 방금 좀 전에 리, 어, 땡렉을 했는데 또다시 땡렉을 해달라고 하니까, 예. 상당히 좀, 예, 좀 그러네요. 그죠? 예. 방금 좀 전에 똥 쌌는데 또 한 번 똥 쌀 수 있냐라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현재. 그죠? 예. 똥이 나오지도 않는데, 똥 매렵지도 않은데, 그죠? 예. 자, 지금 벙커를 짓고, 자, 심지어는 애드온도 없어요. 왜냐? vulture가 계속 나와야 되니까. 예. 마린과 vulture 그리고 치즈러시로 지금 bunkering 여기 쪼이겠다는 마인드였어요. 예, 근데 지금 보시면 어, probe는 probe대로 일하고 있고, 어, 뭐 크게 어렵지 않게 이렇게 대응해 나가는 모습입니다. 자, 요게 이제 막히는 시점이었는데 프로토스 현재 본진 쪽에 어, probe 많죠? 예, probe 충분히 붙어있고 앞마당 쪽에도 probe가 붙어있고 테란의 입장입니다. 예, 테란의 입장. 일꾼이 한 부대 남짓밖에 없습니다. 가스통 다 뺐고요. 어, 게임 터진 상황이에요. 극복이 안 되죠. 운영으로 그, 운영 자체가 안 돼요. mine up이 되는 것도 아니고 탱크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시즈 모드도 아니고 그냥 이거 막힌 상태에서 그냥 끝나는 거. 역러시로 그냥 dragoon이 오히려 역러시 가는 상황입니다. 맞죠? 예. 제가 하는 이 땡더블 빌드는 왜 좋은 점, 왜 좋은 점이 있냐? 예. 가장 좋은 점은 뭐냐면 막는 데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나와 있는 이 병력이, 예? 사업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사업이 거의 다 돼가지 않습니까?
이백삼 님 후원 오천 원 감사합니다.
예. 사업이 거의 다 돼가고 있기 때문에 이, 이게 지금 맞고 맞고 러시를 갈 때쯤이면은 사업이 완료가 돼.
목도 안 좋은데 열강에 고맙습니다요.
그래서 테란 입장에서 상당히 거북한 상황이 발생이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위력적이다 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